오늘 집사가 이상한 걸 던져줬어. 꾸깃꾸깃한 종이 뭉치였는데 냄새는 별로였지만 뭔가 움직이는 것처럼 보였거든. 본능적으로 잽싸게 낚아챘지. 으르렁거리며 물어뜯으려 했는데 막상 입에 넣으니 바스락거리는 소리만 나더라. 그래도 재밌었어. 집사가 칭찬도 해주고 또 던져주니까. 나는 샴고양이 코코, 냥생 최고의 사냥감이었지. 집사가 던져주는 걸 계속 가져다 놓으니 칭찬과 간식이 쏟아졌어. 이건 마치 나만을 위한 특별한 사냥놀이 같았어. 집사도 즐거워하는 모습을 보니 나도 기분이 좋더라. 다음엔 더 재밌는 놀이를 해보자고 집사에게 냥냥펀치를 날리고 싶어. 집사야, 내일은 더 큰 꾸깃꾸깃한 걸 준비해줘. 내 사냥 실력을 시험해볼 만한 흥미진진한 놀잇감 말이야. 이 낡은 사탕 포장지 덕분에 집사와 더욱 끈끈한 유대감을 형성했어. 역시 고양이는 사냥 본능을 숨길 수 없어. 하지만 이번엔 놀이로 승화시켰지. 뿌듯해. 이 일기가 다른 고양이 친구들과 집사들의 행복한 소통에 도움이 되길 바라며, 냥.